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데스크 셋업을 바꾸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법한 제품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모니터가 전 저렴이들 위주로, 가성비 있는 것들 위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런 친구들은 대체적으로 목 조절이 잘 안 되죠. 보통 기울기만 있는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데스크 작업을 하면은 제가 의자를 통해서 맞추거나 아니면은 제가 얼굴을 각도를 내려야 돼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좀 불편해가지고 뒤에 모니터 arm이라는 거를 구입해 봤습니다. 모니터 arm이라는 게 뭐냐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책상에 부착을 해서 모니터의 높이나 아니면 각도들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제품인데, 같이 한번 설치하는 과정 보여드리면서 이 모니터 arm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갈게요. 네, 여러분, 지금은 이제 데스크 셋업을 시작하기 전, 그러니까 before 영상이죠. 미리 담아두는 건데, 지금 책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책상이 뭐 그렇게 사실 지저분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짐들을 많이 펼쳐두고 이렇게 생활하지 않아서 크게 불편함까지는 없는데 좀 아쉬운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여기 보이는 요 모니터. 자, 지금 요거 보시고서 요거 한번 보세요. 딱 봐도 한눈에 보이는 게, 야, 일단 넉넉한 베젤. 이게 찾아보니까 모델이 삼성에서 나온 이십이 인치 모니터던데 십이 년인가 십삼 년도쯤에 나왔던 모니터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넉넉하게 베젤을 넣어줬습니다. 자, 왼쪽 거랑 보시면 굉장히 비교가 되죠. 그래서 일단 이 베젤이 굉장히 좀 많이 아쉬웠고, 거기다가 두 번째로는 사실 이게 아무래도 저가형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높낮이는 조절이 안 되고 각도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게 좀 그렇고, 마지막으로는 이 뒤쪽에 먼지 보이시죠? 모니터 받침대가 있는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저 뒷부분을 청소하기가 진짜 귀찮습니다. 그래서 항상 먼지를 닦으면은 이 앞에만 쓱쓱쓱쓱 지나가기 때문에 저 뒤에 쪽 구석 쪽은 잘 손이 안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해결하고자 오늘 모니터 하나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 arm 설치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설치할 모니터 arm 같은 경우에는 카멜에서 나온 모델명이 씨엠에이의 이디피비라는 모델이고, 그리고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삼성에서 이십이 인치로 나온 엘이디 모니터 요 녀석 바꿔주도록 할 겁니다. 요 녀석도 비싼 녀석이 아니에요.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나왔던 녀석이고, 한번 요거는 사용기를 나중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데스크 셋업 영상이니까 이 설치하는 과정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두 가지 모두 협찬 아닙니다. 제 돈으로 샀어요. 모니터 arm을 꺼내 보면은 이렇게 뭔가 이상한 게 있어요. 무베사 마운트라는 게 있는데, 이 녀석은 이따가 보여드릴 테지만 이 vesa 홀이라는 게 있어요. 모니터를 보면은. 그런데 그 vesa 홀에 이 모니터 arm을 딱딱딱딱 꽂아가지고 설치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vesa 홀이 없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무베사 마운트라는 게 있어서 이 녀석을 추가로 구입을 해줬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겠죠? 이게 vesa 홀이 없는 제품을 위해서 나온 무베사 마운트예요. 그래서 이 녀석이 이제 이 모니터를 이렇게 꼭 잡아줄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이 녀석은 이 뒤에 이 받침대가 있죠. 그래서 이 녀석을 분리해줘야 돼요. 이게 분리 없이 얘가 잡아줄 수 있긴 한데 다 설치하고 나서 조금 보기 안 좋겠죠. 자, 일 차적으로 일단 모니터암 조립을 마쳤고요. 지금 보면은 최종적인 상태는 자, 이렇게 모니터암 한 세트, 그 다음에 무베사 홀로 잡아준 요 모니터 하나, 그리고 vesa 홀을 넣어준 또 모니터 하나, 이렇게 있으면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 다음에는 이제 제가 설치할 뒷부분 이쪽에다가 요 녀석을 꽂아주면 되는데, 아이고 들어가려면은 이게 뒤에 공간이 좀 있어야 되네요. 마지막은 굉장히 쉬워요. 이 뒷부분에 있던 여기 클램프 녀석, 요 녀석을 꽂아두기만 하면 끝납니다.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도 위치를 맞춰서 쏙 넣어주면 일단 연결은 다 끝이 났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분명히 얘 하나만 설치하려고 했는데 이사단이 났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제 방이 약간 뭐 사무실 같고 뭐 괜찮아요. 일단 선정리부터 한번 해보죠. 네, 여러분 이렇게 선정리까지 마쳤는데요. 생각보다 깔끔해 보이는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잘 정리는 해놨는데 아무튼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 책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이런 식으로 책상 배치가 완전히 바뀌었죠. 네, 여러분 이렇게 설치 마친 모습 보여드리는데 모니터암이 장단점이 분명한 것 같아요. 일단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 모니터를 제 마음대로 위, 아래, 앞뒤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모니터 받침대가 없다 보니까 청소하기도 굉장히 편리해졌어요. 자, 지금 여기 살짝 뭐 먼지가 좀 있는 듯한데 그래도 아래쪽에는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거기다가 이 거치대가 좋았던 게 뒤쪽으로 선을 길게 연결하지 않아도 이 모니터암 자체에 이렇게 유에스비를 꽂거나 아니면은 이 오디오 이런 녀석들을 연결할 수 있는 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뒤쪽으로 선이 멀리 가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요 정도가 장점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고, 반면에 단점도 분명해요. 단점 첫 번째로는 일단 설치 방법이 누구나 할 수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저는 다른 분들 리뷰 보고 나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이 정도면 끝낼 줄 알았는데 아, 생각보다 대규모 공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원래 있던 책상 배치도 바꿔야 됐고 고려하지 못한 점이 있었어요. 그 고려하지 못한 점이라는 게 뭐냐, 바로 두 번째 단점인데 바로 여기 이 모니터암 뒤쪽 부분이 공간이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여기까지 딱 벽으로 붙여가지고 맞대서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 뒷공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뒷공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라면은 책상을 여기 벽으로부터 좀 많이 띄어야 되고, 만약에 그럴 여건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 모니터가 엄청나게 이 사용자 측으로 나와야 돼요. 아니면 바깥쪽으로 많이 빼거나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고려하지 못했던 게, 아, 이 책상 배치를 바꾸는데 조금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모니터 암의 단점은 아닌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vesa 홀이 없는 녀석들, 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모니터 바깥으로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다는 점, 요거는 음 약간 보기에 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vesa 홀이 있는 모니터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vesa 홀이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다 맞춰졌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책상에서 작업을 할 때 오른쪽에는 아직은 메인으로 쓰고 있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그 다음에 모니터 두 대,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들 이렇게 넣고, 여기 키보드, 키보드는 이렇게 기계식을 제가 사용하기도 하고, 조금 가끔 가다가 빡세게 작업을 해야겠다 하면은 이런 풀배열 키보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무선이라서 이 앞에 선이 깔끔하다 뭐 이런 장점도 또 있어요. 그다음 뭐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MX anywhere 쓰리 for Mac 이런 건데, 요거는 로지텍에서 선물로 주셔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로 이 친구를 단독적으로 리뷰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제품 협찬을 받은 거라는 거. 뭐 근데 이 영상을 위해서 협찬을 받은 게 아니라요, 가끔 가다가 제품을 그냥 선물로 보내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이 이렇게 깔끔해지다 보니까 음식 같은 걸 먹을 때에도 이렇게 그냥 옆으로 살짝 치워서 이렇게 먹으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모니터 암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데스크 셋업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어, 모니터 암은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다른 가성비 있는 제품들도 많아요. 엔비 제품인가? 뭐 그런 거는 되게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카멜 제품은 사실 가성비 쪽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가격대가 좀 있어요. 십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이 모니터를 자주 사용하는데 높이 조절이 안 돼서 좀 불편하다, 혹은 어, 내가 좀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다, 아니면 뭐 자유롭게 움직이는 모니터 위치가 필요하다 라고 한다면은 이 모니터 암 제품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 주의사항, 벽 뒤쪽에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 요거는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